지금 저희가 또 다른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질인산염을 낮춰서 디노를 다시 오게 만들었어요. 이번에 저희가 해볼 실험은 국내 연안에서 많이 잡히는 보말을 이 수조에 넣었을 때 과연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해요. 지금 보말이 올 때가 다 됐는데 이번 보말이 목포에서 오고 있거든요. 목포산 보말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저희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이스박스로 고속버스로 배송이 됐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오, 그냥 이렇게 오네. 물도 없이 온다. 지금 얼음하고 이건 그냥 차갑게 그냥 왔네요. 어우, 차다. 이거를 지금 이게 몇 마리 될까요? 한 얼추 한 1000마리는 될 것 같은데 1000마리를 이 수조에 넣어 볼게요. 다 넣어버려 그냥 여기다. 네, 보말 1000마리를 넣었습니다. 물이 뽀얘지고요. 과연 이 보말이 실제 다이어톰을 없애는데 도움이 될지 저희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보말 넣은 지 3일 됐습니다. 총 5kg의 보말을 넣었고요. 이 보말이 보니까 실질적으로 죽는 거랑 소라게도 되게 많이 섞여 있었어요. 죽은 거, 소라게 이런 거 빼니까 한 실질적으로 30% 정도는 없어진 것 같고, 아무튼 5kg 넣어서 얘네들이 3일 동안 일을 한 결과입니다. 깨끗하죠? 어떤 소비에 대해서 보말이 확실한 효과가 있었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다 제거를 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5kg의 보말을 넣었을 때 현재 저희 이 수조에 있던 물고기가 특별하게 죽은 건 없습니다. 이쪽에 오버플로우 쪽 깨끗해진 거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바닥 쪽도 깨끗해진 거 확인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파이프 한번 보시면 파이프도 애들이 다 먹었거든요. 다 먹어서 그냥 하얘졌어요. 그리고 이 안에 있던 루바망은 결과론적으로 루바에 있는 거는 격자가 커서 애들이 잘 처리하지 못해서 저희가 일단 루바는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수조는 앞으로 루바는 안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거됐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 수조는 저희가 다른 형태로 또 변경까지 해보겠습니다.
보말 넣으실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넣기 전에 보말을 냄새를 맡아보세요. 만약에 보말에서 냄새가 난다면 보말이 죽은 거거든요. 죽은 게 들어가면 수조에서 오히려 암모니아를 발생시키니까 냄새를 맡아보고 좋지 않으면 넣지 마십시오. 보말을 넣으실 때 보말의 입이 바닥이나 락의 표면 등을 닿도록 해주세요. 만약에 보말이 위를 보고 있더라면 뒤집지 못하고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Hermit crab을 키우고 계신다면 조심하셔야 되고요. Hermit crab들은 snail의 껍질을 뺏어서 다시 자기의 집으로 삼으려고 하거든요. Snail을 키우는 게 우선이라면 일단은 hermit crab은 넣지 마세요. 네, 그럼 이번 시간에는 국내산 보말이 디노에 효과가 있는지까지 확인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저희가 쓸 수 있는 방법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질산염과 인산염을 높이는 방법, 그리고 보말을 사용해서 먹도록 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UV 램프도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행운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국내에서 그런 보말이라는 국내에서 흔하게 얻을 수 있는 개체가 이렇게 디노까지 먹어줄 수 있다는 것이 사실 되게 행운이거든요. 보말을 몇 마리 넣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시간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보다 깨끗한 디노 없는 환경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